주식은 젊은 사람도 할 수 있고, 주식은 금액이 작아도 할 수 있고, 또 주식은 항상 큰 수익이 난다라고 하는데, 반대로 채권은 선입견이 뭐냐면은 어, 어린 사람들은 못해요. 두 번째, 어, 투자하기가 금액이 커야만 가능해요. 또 세 번째, 수익이 별 재미없을 것 같아요. 이런 세 가지 큰 선입견이 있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안녕하세요, 마경환이고요. 현재 저는 채권 전문 자문사인 지비투자자문 대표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채권 전문 채널인 마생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채권 투자 핵심 노하우라는 채권 관련된 어떤 그 지침서 같은 역할을 하고자 책도 한 권 썼었습니다. 어, 채권이라 함은 어떻게 설명돼야 될지 좀 약간은 제가 고민인데요. 채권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채권의 정의는 이런 것 같습니다. 나라나 정부나 기업이 돈이 필요할 때 그 돈을 차입을 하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돈을 빌리는 분들한테 어, 차용증서 같은 거죠. 그럼 차용증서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이 있잖아요. 첫 번째는 내가 제가 이 돈을 얼마나 빌릴 거냐, 즉 뭐냐면은 일 년을 빌릴지 삼 년을 빌릴지 이런 만기란 개념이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로 이렇게 빌리는 동안에 내가 이자를 몇 프로 주겠다고 약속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채권의 이자겠죠. 다시 정리를 하면은 채권이라는 거는 만기가 있고 중간에 이자가 지급하는 이자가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일 것입니다. 현재 채권 시장 흐름 어떻냐라는 질문이신데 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채권 투자하기 좋을까요? 라는 질문하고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어, 지금 채권 투자하기 참 좋은 타이밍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채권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꼭 보셔야 됩니다. 뭐냐면은 첫 번째는 우리가 채권이라는 게 이자, 이자를 몇 프로 주니가 중요한데, 지금 미국 기준으로 보면은 지난 이십 년 중에 현재 이자가 가장 높은 수준이다. 즉 뭐냐면은 현재 시점, 시점 투자를 하면은 높은 금리를 받는 수 있다는 측면에서 좋은 점이고요. 두 번째로 이 높은 금리의 채권을 내가 지금 투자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 향후에 내가 중간에 팔기가 또 좋아야 좋은 타이밍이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채권을 중간에 팔기 좋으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앞으로 금리가 내려가면은 더 좋아지는 거잖아요. 즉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갈 건데, 지금 시점이 앞으로 채권 가격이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상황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금년 하반기에 한국은행과 미국 연준이 금리를 아마도 인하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되면은 시중금리도 내려가게 되고, 시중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우리가 투자한 채권의 가격도 올라가는 거죠. 정리를 하면은 지금은 높은 이자를 기대할 수 있고, 여기에 덤으로 앞으로 금리가 내려가게 돼서 채권 가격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최근에 채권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많은 자금이 그래서 이래서 채권 시장으로 유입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권 가격은 기본적으로 금리와 반대로 갑니다. 금리가 내릴수록 내가 기존에 투자했던 채권 가격은 올라가고요. 반대로 금리가 올라갈수록 내가 기존에 채권 투자했던 채권 가격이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현재 시장 여건이 아마도 앞으로 육 개월, 일 년 뒤에는 현재보다 시중금리가 더 내려갈 확률이 커지게 되고, 시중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내가 만약에 지금 채권 투자하게 되면은 들고 있는 채권 가격이 더 상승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조금 어려우시죠? 예, 좀 제가 한번 예시를 드려볼게요. 자, 보세요. 지금 현재 만약에 오 퍼센트짜리 채권, 오 퍼센트짜리 채권의 만기가 십 년인 채권이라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거는 이 채권을 사는 순간부터 나는 매년 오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 이자를 받-, 권리를 갖고 있는데 삼 년 정도 뒤에 시중금리가 많이 내렸어요. 내리면은 어떻게 되냐면 그때 신규로 내가 새로운 채권을 산다고 했을 때 그 당시 금리가 만약 이 퍼센트라고 하면은 그때 신규로 발행된 채권은 이자를 이 퍼센트 주는 채권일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당시 이 퍼센트짜리 준 채권보다는 이전에 오 퍼센트짜리 채권의 가격이 더 비싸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하면은 내가 투자한 이후에 금리가 내리게 되면은 오히려 기존 채권의 가격이 더 비싸게 거래되는 거고, 반대로 내가 오 퍼센트짜리 채권을 이제 갖고 있는데 한 이, 삼 년 뒤에 금리가 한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십 퍼센트 올라가면 그 당시에 채권에 신규로 한다고 하면은 십 퍼센트짜리, 매년 십 퍼센트짜리를 받을 수 있는 이자율이 있는 채권을 살 수가 있는데, 만약에 기존 걸 산다고 했을 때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선호도가 떨어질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채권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투자한 이후에 시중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기존의 고금리로 발행된 채권의 가치가 더 올라간다는 뜻이고, 또 반대로 내가 투자한 이후에 시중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기존에 발행된 채권이 저금리의 쿠폰이기 때문에 어떤 value가 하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채권 가격과 금리는 반비례 관계다. 어려운 것 같지만은 이게 쉬운 얘기고요. 한번 이거 요 컨셉을 한 번만 기억해 두시면요, 채권 이해하기 참 쉽습니다.
아마 저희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상당수 분들은 이미 주식을 이미 투자를 하거나 또 매우 이제 친숙한 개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 대비해서 채권은 좀 어떤 장점이 있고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 기본적으로 축구로 치자면은 주식은 상대적으로 좀 공격적 역할을 많이 할 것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채권은 좀 수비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경제가 좋을 때는 골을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몇 골을 먹더라도 많이 넣어야 되니까 공격수 위주로 게임을 하, 해야 되는 거고, 반대로 경기가 끝나거나 또 경제가 나빠지면은 우리가 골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골을 먹지 않기 위해서는 수비를 잘해야 되는 거고, 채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경제가 나빠지더라도 우리 투자의 손실을 보지 않게 잘 방어를 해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좀 큰 차이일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어, 채권 같은 경우는 이자 부분이 있고 가격이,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거 부분을 나눌 수가 있을 텐데, 물론 이제 주식도 어, 배당과 가격 움직임, 자본 손실, 자본 이익 같은 게 있지만은 아무래도 주식 같은 경우는 이런 가격 움직임이, 그러니까 가격 게임, 머니 게임 하는 게 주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 채권 같은 경우는 물론 가격적 움직임도 있지만 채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자라는 거는 시간이 흘러가면 이게 스노우볼 이펙트가 발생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채권은 만기까지 들고 가면은 이 가격의 움직임에 노출 안 되면서 그냥 이 확정된 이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그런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주식과 채권의 가장 큰 차이점이자 장점은, 채권의 장점은 뭐냐면은 채권은 우리가 잠자고 있는 동안에도 우리의 재산을 불려줍니다. 어떻게? 이자가 매일매일 쌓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식도 하시지만 반드시 채권해야 되는 이유이겠죠. 보통 이제 주식 대비해서 채권 시장의 어떤 선입견 같은 게 있어요. 어떤 선입견이냐면은 주식은 젊은 사람도 할 수 있고, 주식은 금액이 작아도 할 수 있고, 또 주식은 항상 큰 수익이 난다라고 하는데, 반대로 채권은 선입견이 뭐냐면은 어, 어린 사람들은 못해요. 두 번째, 어, 투자하기가 금액이 커야만 가능해요. 또 세 번째, 수익이 별 재미없을 것 같아요. 이런 세 가지 큰 선입견이 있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이 세 가지 선입견에 해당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첫 번째, 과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개별 채권만 했을 때는 금액이 사실은 금액이 클 때 큰 금액만 가능했는데, 요즘 같은 데는 채권 이티에프라는 게 있잖아요. 채권 이티에프는 우리가 주식 이티에프와 동일하게 금액의 제한이 없이 작은 사이즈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로 채권은 젊은 사람들이 하면 오히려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예를 들면은 예금이나 어떤 투자는 우리가 일찍 할수록 나중에 어떤 스노우볼 이펙트가 많이 차이 난다라는 건 어디서 동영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 채권이 그런 거죠. 채권 투자를 여러분 일찍 투자할수록 나중에 이렇게 스노우볼 이펙트를 더 많이 키울 수가 있고, 왜냐하면은 스노우볼 이펙트라는 거는 이 시간의 함수가 길면 길수록 더 효과가 있는 건데 젊은 투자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요즘 또 책 젊은 분들이 과거와 달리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많잖아요. 채권 투자는 개별 종목 투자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거시경제, 매크로 경제를 보면 할 수가 있는데, 각종 우리 유튜브나 또는 저희 마생투를 보시면은 매크로에 대한 이해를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젊은 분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채권, 야, 수익 너무 보링하지 않아? 라는 건데, 물론 이제 큰 그림에서는 주식보다 기대 수익이 좀 낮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채권을 가지고도 좀, 좀 공격적으로, 주식처럼 공격적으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이 분들 있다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물론 이제 이런 티엠에프 같은 것들이 조금 공격적이기 때문에 좀 전문적으로 해야 되지만, 어쨌건 간에 우리가 그런 채권 이티에프를 잘 만지시면은 사실은 주식 못지않게 좋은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제 채권을 하려면 매크로를 이해를 해야 되고, 또 우리가 시장에 대한 정확한 타이밍이나 이런 걸 이해하는 게 사실은 제가 말씀을 이렇게 드렸지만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혼자서 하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마생투가 존재하는 이유겠죠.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젊은 분들을 위해, 위해서는 이제 이티에프가, 채권 이티에프가 어, 적절한 어떤 투자의 방법론이라고 했는데, 제가 다음 편에는 채권 이티에프가 생각보다 모르신 분도 꽤 많아서 이티에프, 채권 이티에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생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하시고 또 저희가 드리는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좀 곱씹어 보시면은 채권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